일 대일 폴리 퇴근하고 양악 화풀이 중. 공방에서 이맵 하는 사람 흔치 않은데 직겜해요? <laughs> 그래? 다시 질겜해요? 다시 질겜해요. 공방에서 흔하진 않음. 채팅 칠 시간에 최적 하나 더해? 그러면 님 오 분 컷 날까봐 못해요. 일 승 영 패하고 방제 허세 부리는 님보다 나은 듯? 떨지 마라. 공방 십일 승 이 패나 달라요.
미네랄이
다르다고요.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떻게 다른지 진짜 보여드려요? 어, 이거 이해를 못하네. 좀 좋게 좋게 설명해줘도. 완전 부자스럽게 해주고 있는데 일꾼 또 들어가줍니다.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쑥. 자, spire 올라간 것도 확인했고요. 긴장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미네랄이
자, 뮤탈 못 뛰죠. 이러면 <laughs> 뮤탈 못 뜁니다. 룰루랄라. 자, 도망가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초보는 공감 못하는 빌드임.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그럴수록 님만 추해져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자, 백 샷 한번 살짝 보여주면서 맛 한번 더 보여줍니다. 여기 아래다가 한 마리 가둬도 되겠는데 이거. 자, 발키리로 일단 한번 잡아주고요. 예, 여기서도 자, 백 샷으로 한 번 더 때려줍니다. <laughs> 자, vulture도 쉬지 않고 찍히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공일업이 굉장히 빠르단 말이에요. 예. 마인만 이렇게 박아주고, 뮤탈로 vulture 잡을 수 있겠어?
업그레이드 완료.
일차원적인 친구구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 이거 한 마리도 못 잡는다고? 자, 그래서 일단 발키리 출동합니다. 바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잡을 건데? 아이고, 예, 바로 녹아버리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이고, 뮤탈 반갑고.
어디 한번 놀아볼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자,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자, 뭐 안 보여서 이거 히드라 오는 것도 약간 좀 부담스러워요. 이거다! 뮤탈 바이바이! 아이고, 뮤탈, 야, 끔살 당했네? 아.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스캔 한번 싹 뿌려주면서 overlord 다 어디다 숨겼어?
있습니까?
아이고, overlord 찾았다! 요놈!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좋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자, 잡아주고요. 아이고, 요놈 맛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자, 요놈 맛있다. 팩토리도 좀 늘려주면서, 와우! 스커지도 떼거지로 잡아주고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자,
알겠습니다.
다 밟습니다. 나오면서 다 밟아요. 이거, 이거 못 와요. 못 와. 이거 못 뜬다고.
준비 완료.
자, 이거를 그냥 들이대네요. 예, 잘 가시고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자, 그냥 녹아버립니다. 어.
어디 한번 놀아볼까?
자, 바로 overlord 또 사냥 또 들어갑니다. 예. 맛깔나요. 예, 맛있다, 맛있어. 자, 또 한번 또 잡아주고.
어디 한번 놀아볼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여기도 한 마리 또 있구나.
여부가 있겠습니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자, 백 샷으로 또 맛있게 요리까지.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알겠습니다.
아하, 이거거든. 백 샷. 어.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다.
자, 마인도 봐가지고 여기 또 이제 또 들어가 줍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어디 한번
본진은 누가 지키나?
좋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자,
좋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바로 또 다시 한번 잡아주고.
준비 완료.
자, vulture로 이렇게 또 흔들흔들 거리다가 바로 상대 셧아웃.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다.
<laughs> 아무것도 못하는데 너? 전적 숨기고 양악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거 그냥 고수되고 싶어서 고수랑 억지로 하려고 강제 자극적으로 만든 초보 같네. 딱 공방승률 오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네. 정확히 맞췄나? 방금 진 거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농담 안 한 것 같은데? 제대로라고 말했잖아. 그럼 지, 지금부터 제대로 해줄 거야? 제대로 하면 칠십 연승도 한다고? 그래? 난 그럼 아까처럼 그냥 대충 할게. 수고하고. 팔 배럭 막을 수 있겠어? 오. 그럼 이건 어떨까? 어, 자, 여기서, 자, 페이크에 페이크를 더한 진짜 벙커러시예요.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아! <laughs> 자, 페이크, 페이크를 더한 진짜배기 벙커러시입니다. 이건 어때? <laughs> 갑자기 말이 없어졌습니다. 갑자기 말이 없어졌어요. 이동식 벙커 등장이요. 어, 야, 뭐야. 이게 다? 자, 안 다쳐, 어? 어? <laughs> 어? 누가 더 먼저 깨질까? 누가 더 먼저 깨질까? 아! 자, 근데 이미 이득 봤거든요? 어, 아이고, 저글링 또 입구 막아버리고. <laughs> 자, 이 친구 드론도 나와가지고 가난할 거거든요? <laughs> 하수는 변명을 찾고 고수는 방법을 찾는다. 어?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아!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자, 이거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한번 잡아봐. 어. 나 잡아봐라. 안 오면 hatchery 깨지고 오면 막히고 진퇴 양난. 그쵸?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laughs> 야, 저글링이야 많아야. 야, 야, 야. 응, 불하고 다시 돌아갈 거야. <laughs>
내리십시오.
환자의 증상을 자세히.
올인인 거 확인했으니까 갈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건담 다시 한번 갑니다. 예, 건담 다시 한번 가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근데 안 지키기에는 이거 오버는, 오버 잡히는데 안 지켜? 자, 오호, 이 자식 운 좋네.
명령을 내리시죠.
자, 과연 이것도 지킬 것인가? 이번엔 진짜예요. 이번엔 진짜예요.
명령을 내리시죠.
아, 아파, 아파, 아파. 바이바이.
호출하신 분.
아이고, hatchery밖에 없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 팔 barracks도 아닌데 벙커러쉬 못 막은 너 손가락을 탓해야지.
거긴 못 치겠는데요.
와. 유후. 맛있게 요리를 했어요. 형 토스할란다. 테란 하면 너 오늘 스타 접어. 정석하면 질까봐? 해줄게. 그러면 네가 그렇게 처맞는 게 소원이면 해줄게. 고해? 일 승 이 패 명언. 내가 너같이 스타하는 놈들 접게 한 게 한두 명이 아니야.
준비 듣고 있습니다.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안 해도 패는데 뭐하람.
작전 준비 완료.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laughs> 아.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아.
예, 대장님.
누가 보면 본선 팔 강 간 줄 알겠다야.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laughs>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자, 반갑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에스씨비 준비 완료.
용서가 안 됩니다. 넌 또 맞아. 똑같은 빌드로 넌 또 맞아. 너 또 발키리에 또 담겨봐.
명령을 내리시죠.
어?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바로 막아버렸습니다.
준비 완료.
바로 백 샷으로 막아버립니다.
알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나가보고. 자, 나가. 역시 양민한테 발키리 빌드가 딱이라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자, 이거 발키리 이미 피해를 다 줘가지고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자, 또 잡아주면서 이렇게 또 막아냅니다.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laughs>
기다리게 하지 마시.
앞으로 공방에서 사기치지 말고 다녀라.
발키리 준비 완료.
알겠니?
아시죠?
자, 이거 또, 예. 아이고, 또 막아줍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나가봐.
기꺼이 돕겠습니다.
아이, 뭐, 계속 뭐 다시 들어오래, 어? 또 하려고, 형이랑? 그냥 너 쇼부 원툴인데 왜 잘하는 척 하는 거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
너도 생떡 했잖아. 뽑으면 오버풀 하던가. 아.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어이, 뭐 뽑으면 구드론 하면 되잖아. 어? 자, 그냥 빨리 너 같은 애는 나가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겠다, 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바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그냥 가면 끝나는데, 이거. 자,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너 지금 나랑 장난하는 거 맞지?
자, 질럿도 못 막아서 이거 뭐 거의 마탱이가 가버렸습니다, 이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질럿 더 안 가줘야겠다. 자, 숨 좀 쉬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이제 근데 너의 시간은 이제 다 지났다고 보면 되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니 같으면 웃음이 안 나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No no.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No no, 너 같은 애는 나와 게임할, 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야, 잠깐만, 좀 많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격이 없다. 하지만 가볍게 막아주면서 피용, 피용, 피용. 자, 한 개만 되는 너 이렇게 잡아주면서.